안녕하세요, 골드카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k5 삼 세대 가솔린 일 점 육 터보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어, 이 차 같은 경우 이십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십일 년형이고요. 주행거리가 삼만 킬로미터가 안됩니다. 아직 제조사 보증 여유있게 많이 남아있고, 이 차 같은 경우 추가 옵션이 오백이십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전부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메모리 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방지 되어 있고요. 지금 시동 켜놓은 상태입니다. 어, 제가 좌측 깜빡이 켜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좌측 화면 나오고요. 또 우측 깜빡이 켜면은 우측 화면 나옵니다. 후측방 모니터가 있기 때문에 안전운전 하시는데 굉장히 도움 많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되어 있고, 후진기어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앞에 보시면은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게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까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는 요즘 차들은 현대기아 다 이쪽에 빌트인 캠 있으면 이쪽에 하이패스 끼, 끼, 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 좋고요. 그리고 이쪽에 walk-in device 되어 있습니다. 어, 시트 상태는 당연히 굉장히 매우 좋고요. 그리고 이쪽에 요것도 옵션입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안쪽에 되어 있고요. 이쪽에 전자파킹, 어, auto stop, auto hold, 양쪽 열선 통풍 시트, 열선 핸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 옵션이 워낙 많기 때문에 그 지금 뭐 그랜저나 비교하셔도 어, 옵션으로는 절대 딸리지 않습니다. 요즘 들어가 있는 옵션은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디지털 키도 포함입니다. 들어가 있고요. 어, 뒷좌석은 열선 시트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수동 커튼 되어 있습니다. 수동 커튼 되어 있고, 시트 상태 뒷좌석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외판 지금 앞바퀴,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휠 굉장히 이쁩니다. 여기 약간의, 약간의 스크래치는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는 안 보이고요. 그 기본적인 이쪽에 피피에프는 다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피피에프 다 되어 있고요. 예, 안쪽 이쪽이 그 흰색 차, 검정색 차 보시면은 이 피피에프 안 해놓으시면 이 기스가 굉장히 많은데 그 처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 뒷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되고요. 예, 휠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예, 뒤쪽 바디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트렁크 상태 또한 굉장히 깨끗하고, 그리고 전동 트렁크는 아닌데 스마트 트렁크라고 해서 버튼 한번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중형차 트렁크 크기는 굉장합니다. 수입차랑 비교해도 비엠더블유 벤츠 오 시리즈 E클래스 비교해도 우리나라 트렁크 용량이 훨씬 더 큽니다. 네, 골프백 넣기 정말 좋고요. 조수석 쪽 측면 봤을 때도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 안 보이고요. 휠 상태 당연히 좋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추가 옵션이 워낙 많이 들어간 차라서 직접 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겁니다. 지금 현재 광고 나와 있는 차들 중에 이 정도 옵션 들어간 차는 거의 많지 않습니다. 직접 찾아보셔도 오백이십만 원 이상 옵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차를 한번 보시면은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저 같아도 제 주변 분들한테 차를 권해드려도 이왕 중고차 사는 거 옵션 많은 걸로, 제일 많은 걸로 사라고 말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가격 말씀드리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5 판매가는 삼천오십만 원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고요. 이 차량 외에 찾으시는 차량 있으셔도 제가 최대한 맞춰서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혼자 촬영을 하고 편집하느라 부족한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많이 봐주시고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